무릎이 아픈데 발에 파스를 붙이라고요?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박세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이야기는 의학교과서에도 없고 대형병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놀라운 비밀입니다. 지금 무릎 통증, 허리 디스크, 오십견으로 고통받고 계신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시나요? 육십칠 세 이봉자 할머니도 처음엔 그러셨습니다. 십팔 년 동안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던 할머니는 매일 진통제 없이는 화장실도 혼자 가기 힘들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인공관절 수술밖에 방법이 없다고 했지만 수술 비용과 회복 기간이 부담스러워 결정을 미루고 계셨죠. 할머니께 제가 처음 무릎에 파스를 붙이지 말고 발바닥에 붙여보세요 라고 했을 때의 표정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장난하시나? 무릎이 아픈데 왜 발에 파스를 붙이라는 거예요?
하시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단 이 주 만에 할머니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왜 무릎이 아픈데 발바닥에 파스를 붙여야 할까요? 지금부터 이십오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발견한 놀라운 통증 치료법을 공개합니다. 영상을 계속 보시면 어디가 아플 때 정확히 어느 부위에 파스를 붙여야 하는지, 붙이는 정확한 방법과 시간은 무엇인지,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실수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이 방법으로 삼십 년 만성 통증에서 해방된 환자들의 감동 스토리도 들려드릴게요. 그런데 잠깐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 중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알려주고 싶지 않으신가요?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통증으로 고생하는 이웃들이 이 간단한 방법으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먼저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통증 부위에 직접 파스를 붙이고 계셨다면 효과를 절반도 보지 못하고 계셨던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의 신경은 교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오른쪽 무릎 통증은 왼쪽 발바닥과 왼쪽 허리 통증은 오른쪽 발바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봉자 할머니의 사례로 돌아가 볼까요? 할머니는 제 조언대로 왼쪽 무릎이 아팠기 때문에 오른쪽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이라는 부위에 파스를 붙이셨습니다. 처음 삼 일은 별다른 변화가 없었지만 오 일째부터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주가 지났을 때 할머니는 처음으로 지팡이 없이 집 근처 시장을 다녀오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는 딸과 함께 남산 둘레길을 삼십 분이나 산책하셨다고 합니다.
십팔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죠. 박 선생님, 제가 남산에 갔다 왔어요. 제 발로요. 제 딸이 놀라서 눈물을 흘렸어요. 이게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할머니의 전화를 받았을 때 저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 방법이 단순한 통증 완화가 아니라 삶의 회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으니까요. 그런데 이봉자 할머니만 효과를 본 게 아닙니다. 칠십일 세 박정철 씨는 십이 년째 허리디스크로 고생하시던 분입니다. 수술은 두려워서 미루고 계셨고 하루 삼 번씩 진통제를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박정철 씨의 경우는 왼쪽 허리에 통증이 있었기 때문에 오른쪽 발뒤꿈치와 용천혈에 파스를 붙이도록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주간 꾸준히 이 방법을 실천하신 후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진통제 복용 횟수도 하루 한 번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가끔 가벼운 등산도 다니신다고 합니다. 이처럼 여러분도 지금 당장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어쩌면 평생 불필요한 통증과 함께 살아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진통제에 의존하지 마세요. 더 이상 나이 들면 아픈 건 당연하다고 체념하지 마세요. 이제 파스 붙이는 정확한 위치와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집중해서 봐주세요. 무릎 통증이 있으시다면 통증이 있는 무릎의 반대쪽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 무릎이 아프시면 왼쪽 발바닥, 왼쪽 무릎이 아프시면 오른쪽 발바닥에 붙이는 거예요. 특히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 발가락을 구부리면 생기는 주름 아래쪽에 있는 용천혈이라는 곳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지점은 우리 몸의 에너지가 모이는 곳으로 동양의학에서는 수천 년 동안 중요하게 여겨온 부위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서양의학에서도 교차신경 원리를 통해 이 효과가 입증되고 있어요. 우리 몸의 신경은 뇌에서 십자가 모양으로 교차되어 반대편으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한쪽 통증을 다른 쪽에서 조절할 수 있는 것이지요. 육십구 세 최미숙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최 할머니는 오른쪽 어깨와 팔에 심한 오십견이 있으셨습니다. 특히 밤에 통증이 심해져서 삼십 년 넘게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다고 해요. 진통제를 먹어도 효과가 별로 없었고 병원에서는 나이 들면 다 그렇다며 참으라는 말만 들으셨죠. 제가 최 할머니께 제안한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왼쪽 발바닥 바깥쪽 가장자리에 파스를 붙이는 것이었어요. 오른쪽 어깨와 팔에 통증이니까 왼쪽 발을 치료해야 했거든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일주일 후 팔을 들어 올리는 게 훨씬 쉬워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주 후에는 밤에 깨지 않고 푹 주무실 수 있게 되셨어요.
밤새 깨지 않고 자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인지 몰랐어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났어요. 그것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졌어요.
최 할머니의 말씀처럼 통증 해소는 단순히 아프지 않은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같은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허리 통증도 교차신경 원리가 적용됩니다. 왼쪽 허리가 아프시면 오른쪽 발바닥, 오른쪽 허리가 아프시면 왼쪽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시면 됩니다. 허리 통증의 경우에는 두 군데에 파스를 붙이는 것이 좋아요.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용천혈, 다른 하나는 발뒤꿈치입니다. 특히 발뒤꿈치의 바깥쪽과 안쪽 가장자리에 작은 파스를 하나씩 붙이면 더 효과적입니다. 칠십일 세 박정철 씨는 이 방법으로 십이 년간의 허리 디스크 통증에서 벗어나셨어요. 수술은 두려워서 안 하고 계셨는데 진통제 없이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 삼십 분은 꼼짝 못하고 누워 계셨다고 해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왼쪽 허리 통증이 있으셨기 때문에 오른쪽 발뒤꿈치와 용천혈에 파스를 붙이셨습니다. 처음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사 일째부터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이 주 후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 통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이제는 아침에 깨자마자 화장실도 갈 수 있어요. 허리가 굳어서 삼십 분은 꼼짝 못했는데 이제는 바로 일어납니다. 진통제도 하루에 한 번만 먹고 가끔은 아예 안 먹는 날도 있어요. 제 나이에 이런 변화가 가능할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단순한 통증 완화가 아니라 삶의 회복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불필요한 통증 때문에 소중한 시간을 잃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파스 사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파스는 하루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붙이는 것이 좋아요. 너무 오래 붙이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고 너무 짧게 붙이면 효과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잠들기 전에 붙여서 자는 동안 효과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잠을 자는 동안 가장 활발하게 회복되기 때문이에요. 둘째, 오 일 사용 후 삼 일 휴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똑같은 자극을 주면 우리 몸이 적응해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마치 같은 향수를 계속 맡으면 냄새를 못 느끼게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오 일 사용하고 삼 일 쉬는 방식으로 반복하시면 됩니다. 셋째, 파스의 종류도 중요합니다. 크고 두꺼운 파스보다는 작고 얇은 파스가 더 효과적입니다. 특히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들어간 파스가 좋아요. 캡사이신은 고추의 매운 성분으로 통증 신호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약국에서 캡사이신 파스라고 말씀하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넷째, 파스를 붙이기 전에 발을 깨끗이 씻고 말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가 깨끗해야 파스의 성분이 잘 흡수되거든요. 그리고 파스를 붙인 후에는 가볍게 발바닥을 두드려주면 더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파스를 붙일 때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발의 감각이 둔해질 수 있어서 화상을 입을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당뇨병이 있으시다면 파스의 열기가 약한 것을 선택하시고 하루에 두 번 정도 발을 확인해 주세요. 또한 임산부나 피부가 매우 예민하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부위별로 정확한 파스 부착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중요하니까 메모해 두시거나 영상을 저장해 두셨다가 나중에 다시 보세요. 무릎 통증의 경우 아픈 무릎의 반대쪽 발바닥 세 군데에 파스를 붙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용천혈이라고 불리는 발바닥 중앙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에요. 두 번째는 발가락 바로 아래 부분, 세 번째는 발뒤꿈치입니다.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만 선택하셔도 되고 통증이 심하시면 세 군데 모두 작은 파스를 붙이셔도 됩니다. 허리 통증의 경우 아픈 허리의 반대쪽 발바닥 두 군데에 파스를 붙이세요. 용천혈과 발뒤꿈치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특히 발뒤꿈치는 허리 통증에 매우 효과적이에요. 오십견은 아픈 어깨의 반대쪽 발바닥 바깥쪽 가장자리에 파스를 붙이세요. 새끼발가락 쪽에서 발뒤꿈치까지 이어지는 선을 따라 두 개나 세 개의 작은 파스를 붙이면 효과적입니다. 목 통증은 양쪽 발바닥의 중앙 세로선을 따라 파스를 붙이세요. 특히 발가락 바로 아래부터 발뒤꿈치까지 이어지는 선이 중요합니다. 이제 실제로 파스를 붙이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무릎 통증이 있다고 가정하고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무릎이 아프다고 할게요. 그러면 왼쪽 발바닥에 파스를 붙여야 합니다. 먼저 발을 깨끗이 씻고 잘 말립니다. 그 다음 용천혈을 찾아봅시다. 발가락을 구부리면 발바닥에 주름이 생기는데 그 주름 바로 아래 움푹 들어간 부분이 용천혈입니다. 이곳에 작은 파스를 붙이세요. 꼭 발바닥 전체를 덮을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파스로 정확한 부위만 덮는 것이 더 효과적이에요. 파스를 붙인 후에는 가볍게 발바닥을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파스의 성분이 더 잘 흡수됩니다. 그리고 취침 전에 붙여서 아침에 일어나면 떼어내는 것이 가장 좋아요. 여러분, 이 방법이 효과가 있을지 의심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의과대학에서는 이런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거든요. 하지만 수천 명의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이 방법이 정말 효과적이라는 것을 수없이 확인했습니다. 칠십사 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이십 년 동안 양쪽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양쪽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권했지만 비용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결정을 못 내리고 계셨어요. 양쪽 발바닥 용천혈에 파스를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삼 주 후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손자와 함께 놀이터에 갔어요. 무릎이 아파서 항상 집에만 있었는데 이제는 손자랑 같이 걸을 수 있어요. 손자가 할아버지 손잡고 놀이터 가자고 할 때마다 가슴이 아팠는데 이제는 그 소원을 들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단순한 방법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약국에서 파스 한 장만 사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방법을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파스와 함께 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인데요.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십니다. 만약 이 세 가지를 함께 실천하신다면 효과가 두 배로 빨라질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우리 몸의 노폐물이 더 빨리 배출되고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하루에 최소 여섯 잔에서 여덟 잔이 물을 마시는 것이 좋아요. 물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따뜻한 차를 드셔도 좋습니다. 커피나 술은 오히려 몸의 수분을 빼앗아가니 피하는 것이 좋아요. 칠십육 세 이정숙 할머니는 파스 요법과 함께 물을 많이 마시기 시작하셨는데 단 일주일 만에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평소에 하루에 물을 한두 잔밖에 안 드셨는데 제 조언대로 여섯 잔으로 늘리셨더니 부기도 빠지고 통증도 훨씬 빨리 줄었다고 하셨어요. 물을 많이 마시니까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불편했는데 오히려 그게 몸에 좋았나 봐요. 무릎 주변이 퉁퉁 부었었는데 붓기가 빠지니까 통증도 줄었어요. 두 번째는 가벼운 걷기 운동입니다. 아프면 움직이기 싫으시겠지만 가만히 있는 것보다 적당히 움직이는 것이 회복에 더 좋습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천천히 걷는 것이 좋아요. 실내에서 거실을 왔다 갔다 하셔도 됩니다. 움직임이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과 관절을 강화시켜 줍니다. 칠십일 세 박정철 씨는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셨지만 파스 요법과 함께 매일 오 분씩 걷기 운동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아파서 오 분도 힘드셨지만 조금씩 늘려서 이제는 하루 삼십 분까지 걸으신다고 해요. 덕분에 허리 통증이 크게 줄었고 이제는 가벼운 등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처음엔 오 분 걸으면 허리가 아파서 쉬어야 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걸었더니 한 달 후에는 아픔 없이 삼십 분을 걸을 수 있게 됐어요. 이제는 아들과 함께 낮은 산도 다녀옵니다. 세 번째는 올바른 수면 자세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자면서 보내는데 잘못된 자세로 주무시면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살짝 구부린 자세가 좋습니다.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면 더 편안해집니다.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똑바로 누워서 무릎 밑에 작은 베개나 수건을 받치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들어 통증이 완화됩니다. 오십견이 있으신 분들은 아픈 쪽을 위로 해서 옆으로 누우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아픈 쪽을 아래로 하고 팔을 배 위에 올려놓는 자세가 좋아요. 이렇게 하면 어깨가 자연스럽게 스트레칭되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육십구 세 최미숙 할머니는 오십견으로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셨는데 파스 요법과 함께 수면 자세를 바꾸셨더니 큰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이제는 밤에 통증 없이 푹 주무시고 아침에 훨씬 더 편안하게 일어나신다고 해요. 삼십 년 넘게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밤에 어깨가 아파서 자세를 바꾸려고 하면 더 아프고 그래서 계속 뒤척이느라 잠을 못 잤어요. 근데 이제는 밤새 깨지 않고 푹 자요. 그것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졌어요. 이 세 가지 생활 습관은 파스 요법의 효과를 두 배로 높일 수 있습니다. 물 많이 마시기, 가벼운 걷기 운동하기, 올바른 수면 자세 유지하기. 어렵지 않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이제 시청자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파스를 얼마나 자주 붙여야 하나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 일 사용 후 삼 일 휴식하는 방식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계속 같은 자극을 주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하루에 여섯 시간에서 팔 시간 정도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은 잠들기 전에 붙여서 아침에 일어나면 떼어내는 방식으로 하세요. 효과가 언제부터 나타나나요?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삼 일에서 사 일 만에 효과를 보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이 주 정도 지나야 효과가 나타나기도 해요. 통증의 심각도와 기간에 따라 다르니 최소한 이 주 정도는 꾸준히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생활 습관도 함께 실천하시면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날 수 있습니다. 파스 말고 다른 것을 붙여도 효과가 있을까요? 네, 파스 대신 다른 것을 사용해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강팩이나 따뜻한 수건을 발바닥에 대어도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생강을 강판에 갈아서 거즈에 싸고 그것을 발바닥에 이십 분 정도 대고 있으면 됩니다. 또한 발바닥 마사지도 효과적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에 용천혈을 오 분 정도 꾹꾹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면 좋아요. 당뇨병이 있어도 이 방법을 써도 될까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가 있으면 발의 감각이 둔해질 수 있어서 파스의 열기로 인한 화상을 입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이 적게 나는 파스를 선택하시고 하루에 두 번 정도 발을 확인해 주세요. 또한 발에 상처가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상처가 있다면 그 부위는 피해서 붙이세요. 다른 치료와 함께 해도 될까요? 네, 물론입니다. 이 방법은 다른 치료와 함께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병원 치료나 물리치료와 함께 하시면 효과가 더 좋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의사나 약사에게 이 방법을 함께 하고 있다고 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은 삼십 년 통증에서 벗어난 환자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환자들이 효과를 봤기 때문에 이제는 확신을 갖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팔십이 세 권오석 할아버지는 평생을 농사지으시면서 허리와 무릎이 많이 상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며 진통제만 처방해줬죠. 하지만 진통제는 위장에 부담을 주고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도 떨어졌습니다. 권 할아버지께 발바닥 파스 요법을 알려드린 후 한 달 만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진통제 없이도 밭일을 할 수 있게 되셨고 귀한 손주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셨죠. 병원에서는 수술하라고만 하더라고요. 근데 수술하면 농사는 누가 짓나요? 이 방법 덕분에 진통제 없이도 밭에 나갈 수 있게 됐어요. 요즘은 손주들이랑 마당에서 공도 차고 내가 다시 살아난 기분입니다. 이처럼 간단한 방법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치료를 시도하셨는데도 효과가 없었다면 이 방법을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단 이 주만 투자하시면 삼십 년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통증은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을 넘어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밤에 잠을 못 자게 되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뺏기게 되죠. 그리고 점점 우울해지고 삶의 의욕도 떨어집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딛고 계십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발바닥에 파스 한 장만 붙여보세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세요. 당장 효과가 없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이 주는 꾸준히 시도해보세요. 삼십 년 동안의 통증이 단 하루 만에 사라지길 기대하는 것은 무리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생활 습관도 함께 실천해 보세요. 물 많이 마시기, 가벼운 걷기 운동하기, 올바른 수면 자세 유지하기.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통증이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 모든 분에게 백 퍼센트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십오 년 동안 만난 환자 중 약 팔십 퍼센트는 분명한 효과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부작용도 거의 없었죠. 여러분도 그 팔십 퍼센트 안에 들 수 있습니다. 통증 없는 삶, 상상만 해도 행복하지 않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통증이 아닌 상쾌함을 느끼는 것, 손주들과 함께 놀이터에 가는 것, 친구들과 함께 산책을 즐기는 것, 이 모든 것이 다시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영희 할머니는 이 방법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 선생님, 저는 이미 포기했어요. 이 통증은 죽을 때까지 가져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삼 주 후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다시 살았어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날 때 더 이상 무릎이 아프지 않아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발바닥에 파스 한 장을 붙이는 것으로 시작해 보세요. 그것이 삼십 년 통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파스는 약이 아닙니다. 파스는 단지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깨우는 열쇠일 뿐입니다. 진짜 치유는 여러분의 몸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능력을 깨우는 작은 도움만 있으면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이 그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실천해 보세요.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발바닥에 파스 한 장만 붙여보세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변화를 느껴보세요. 여러분이 통증 없는 삶을 되찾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 방법이 효과가 있으셨다면 주변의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함께 나누는 건강한 삶, 그것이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목 디스크와 어깨 통증을 위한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해 주세요. 모두 건강하시고 통증 없는 행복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박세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무릎 통증이 있으시면 아픈 무릎의 반대쪽 발바닥 용천혈에 파스를 붙이세요. 용천혈은 발가락을 구부리면 생기는 주름 아래 움푹 들어간 부분입니다. 허리 통증이 있으시면 아픈 허리의 반대쪽 발뒤꿈치와 용천혈에 파스를 붙이세요. 오십견은 아픈 어깨의 반대쪽 발바닥 바깥쪽 가장자리에 파스를 붙이세요. 파스는 하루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붙이고 오 일 사용 후 삼 일 휴식하는 방식으로 하세요. 그리고 물 많이 마시기, 가벼운 걷기 운동하기, 올바른 수면 자세 유지하기도 함께 실천하세요. 오늘 밤 발바닥에 파스 한 장을 붙이는 것으로 시작해 보세요. 그것이 삼십 년 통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통증 없는 삶을 되찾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